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십이월 팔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삼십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플 파분에서 이더리움과 솔라나 그리고 시장의 상황들까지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이고요. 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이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 현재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비트코인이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진 가운데 위아래 변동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십오 분봉으로 바라보게 되면 자, 어제는 일억 삼천사백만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새벽에 다시 한번 반등을 했다가 지금은 다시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는, 자, 이렇게 위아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엑스알피도 영 점 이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는 있지만 위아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리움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현재 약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간밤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솔라나도 현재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자, 점차 이렇게 위아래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자, 곧 있으면요 확실하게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미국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다시 반등을 하다가 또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현재 변동성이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부 고래들의 덤프 매도세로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또 매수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지금의 상황은요, 이천이십이 년 겨울과 굉장히 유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반등에 대한 가능성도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금리 결정 이후에 금리 인하가 확실하게 정해진다고 하면 연말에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을 하고는 있지만 지지선은 지켜주고 있고 아직까지 단기추에서는 돌파를 못한 상황입니다. 자, 리플에 대한 뉴스도 좀 보여드리면 현재 엑스알피는 시장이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 엑스알피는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유동성 시스템의 내부 구조에 점차 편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매수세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엑스알피는요, 저점에서 엑스알피를 주워 담는 매집 움직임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술적인 약세 움직임과는 달리 긍정적으로 다음 상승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 시점이 미국의 금리 인하 결정과 함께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오픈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을 해드린 급등 종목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과 솔라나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현재 이더리움 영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사백오십만 원 지지선 근처에서 점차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십만 원 근처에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솔라나와 이더리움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현재 솔라나는요, 지지구역 위에서 안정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자, 현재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반응이 강세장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좁은 횡보 구간을 형성을 하고는 있지만 대부분의 현재 하락 유동성이 이미 빠져나간 상황이고 새로운 유동성이 백사십 달러 부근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곧 있으면 본격적인 백사십 달러 돌파를 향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돌파에 성공을 하게 되면 피보나치 반등으로 백팔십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더리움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최근에 이더리움의 푸사카 업그레이드 직후에 매수세가 빠르게 폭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투자자의 심리가 빠르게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선물 시장에서도 적극적으로 롱 포지션을 쌓고 있는 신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물 시장에서도 유입 강도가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관들의 수요까지 늘어나면서 다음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솔라나나 이더리움의 다음 상승 움직임으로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에서 여러분들도 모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엑스알피나 이더리움, 솔라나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런 중장기 종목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자, 하지만 이런 급등 종목들은요, 위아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서 실시간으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급등 종목들도 같이 체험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